예, 옛날에 제가 금연초로 와, 대박을 어, 냈, 냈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냥 올려놓으면 무조건 팔리는 거예요. 그때 뭐 야후, 네이버, 뭐 아, 검색 엔진에다 등록을 딱 홈페이지를 그냥 만들어서 등록하면 그냥 일 등이에요. 어? 그리고 나 전국에 이제 팔고 있는 사람이 서울 본사, 그리고 대전에 저, 그리고 대전에 한 친구가 나한테 배워가지고 하나를 창업을 했습니다. 그렇게 세 군데에서 온라인 창업, 그 금연초 어, 이주일 선생님이 막 돌아가시고 막 그럴 때 그 세 명이 다 먹었다 이겁니다. 돈 많이 벌었죠. 응? 그럼 여러분들은 분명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아, 그때는 정말 쉬웠겠다. 그때 장사를 했더라면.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도 이 시장은 어마무시한 거예요. 시장 계속해서 변하는 겁니다. 제가 자주 뭐 라떼 얘기하잖아요. 옛날 옛날 옛적에는 보부상이 보부상 보찜 지고서나 저 산을, 산적이 있는 산을 넘기만 하면은 돈이 막 엄청나게 벌리는 그런 시기였고, 그 다음에 인터넷 쇼핑몰 맨 초창기에는 장사 안 됩니다. 물 들어왔을 때 노젓는 거예요. 저도 맨 처음에 온라인 뭐 금연초에서 막 떼돈 벌었다고 하니까 그 전부터 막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막 돈 번 것이 아닙니다. 저는 컴퓨터 판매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키보드 팔고 마우스 팔고, 어? 예, 씨디 지갑 팔고 막 이랬었습니다. 그 돈이 됐겠어요? 툴을 익히는 거죠. 오늘은 새로운 어, 새로운 부분에 여러분들이 에, 에, 방점을 하나씩 하나씩 새롭게 개발을 하라고 새로운 마켓 부분을 조금 얘기를 하면서 쿠팡에만 너무 의존하지 말라는 부분으로 한번 얘기를 전체적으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해야 여러분들에게 알고리즘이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부분을 띄워줍니다. 유튜브에서 구독하기를 너무 막 인색해 하지 마세요. 그게 다 지금은 내가 다, 야, 정든팜 아, 이렇게 해서 검색해서 두른다고 생각을 하죠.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 뭐 얘기해봐야 그렇고 <laughs> 예, 예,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식품 도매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건강식품이라고 막 여러 가지 막 건강에 관한 막 홍삼 막 <laughs> 동충하초 막 이런 것들 판매하는 게 아니라 엄지제왕, 천기누설, 나는 보험신이다 이런 등등해서 방송에 나왔던 제품들, 강황, 뭐 글루타치온, 뭐 콘드로이친, 여주, 뭐 새싹보리, 산양유, 자일리톨 뭐 등등, 파바빈 뭐 어, 등등을 아누카 사과 막 이런 것들을 막 판매를 합니다. 그 여러분들이 이, 저하고 어, 인연을 맺으려면은 네이버에서 정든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정든팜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한번 두루두루 둘러보세요. 이용 안내도 보고 카톡 상담을 하시려면 카톡 상담도 한번 남겨주시고, 그래서 이제 사업자 회원 가입하시고 하단에 에, 메일 주소로 사업자 등록증 보내시면은 일반 개인이 여기 들어오면 뭐 의미 없습니다. 이거 폐쇄물이에요. 사업자만을 위한 어, 도매몰입니다. 그래가지고 사업자 등록증 보내시면 저희가 승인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쿠팡, 스마트스토어, 옥션 십일 번가 지마켓 판매할 곳 굉장히 많죠. 인터파크. 하, 그냥 올려놓으면 됩니다. 올려놓으면. <laughs> 물론 올려놓으면 안 팔리죠. 아, 음, 올려놓고서는 판매가 될 것 같으면은, 아, 제가 뭐들어 여러분들을 뭐 위탁 판매하는 분들을 제가 모집을 하겠습니까? 제가 올려놓고 팔죠. 아, 여러분들은 마케팅을 해야 한다 이겁니다. 마케팅을. 근데 쿠팡이라는 시장 안에는 이미 잘 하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잘하고 있는다는 것은 뭡니까? 광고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어, 월 백만 원, 천만 원, 뭐, 어, 많게는 그 이상도 광고비를 투자하는 사람입니다. 왜? 이 사람들은 이미 구축이 돼 있는 부분에서, 어, 광고비만큼 수익이 나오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수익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광고비를 십만 원, 어우, 십만 원? 그럼, 아, 하루에 뚝딱 다 날라갔네? 막 이렇게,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못하는 거예요. 밑빠진 독에 물 붓기 할 수 없잖아요. 광고 시장은 그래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가보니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는 아, 고인물이 많아요. 고인물이. 아, 이, 아, 이 판매하는 그 고인물들이 많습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쿠, 어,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쳐다보면 아, 쿠, 무조건 쿠팡입니다. 아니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 여러분들 뒤늦게 시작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우회적인 부분으로 돌아야 합니다. 돌아야. 어디를 해요? 네이버에서 블로그 마켓. 블로그에다 글 쓰면서 아, 아, 마켓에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조. 어, 뭐 생긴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 다음에 뭐, 어, 올웨이즈, 올웨이즈. 지금 뭐 요즘에 또 막 많이 뜨고 있잖아요. 어, 막, 어, 막 물도 주고, 예, 뜨고 있어요. 토스 이런 데를 막 공략을 해보는 겁니다. 토스는 또 입점하기가 좀 까다로워요. 어, 그, 그런 부분에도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뭐 옥션, 아, 옥션에서 요즘에 누가, 누가 사? 경쟁이 작습니다. 경쟁이. 예. 아, 어떤 시장에든 다 먹고 사는 부분은 다 따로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한 경쟁, 여러분들이 지금 건기식 판매 막, 아, 막 육백만 원 막 줘가지고 막 강의 들어가면서 거기다가 거기 내 상품 만들어준다니까 그 상품 막 이렇게 백 개, 이백 개 이렇게 사다가 그 부분을 가지고서나 아, 판매를 하면은, 아, 이 상품 굉장히 좋은 거죠. 십만 원, 백만 원. 건강식품에서 이십만 원짜리면 굉장히 좋은 거죠. 좋은 건 나도 알아요. 여러분들이 판매를 할 수 없다 이겁니다. 판매를 할 수 없다 이거예요. 내가 먹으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팔려고 하는 거예요. 팔려고 하는 것은 대중적이어야 하는 것이고, 건강식품은 늘상 얘기하잖아요. 어, 하루에, 에, 아, 한 달에 일반적으로 건강식품 우리나라에서 평균적으로 십만 원 정도를 쓴다는데, 눈만 아픈 사람, 어, 관절이 아픈 사람, 아, 어, 면역력이 떨어지는 사람, 그 다음에 뭐, 어, 뭐, 아, 변, 변이 잘 안 좋은 사람, 아, 식사 중에 죄송합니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주-, 종류들이 있는데, 세 가지만 먹어도 얼마예요? 십만 원짜리 먹으면 삼십만 원이에요. 하나에 이만 원짜리를 먹는다. 그럼 세 개 먹으면 육만 원이죠. 어. 쉽고, 아, 이게 원물, 원물 부분을 찾는 부분이 많다 이겁니다. 정든팜 제품들은 원물이 많아요. 백 퍼센트짜리가 많습니다. 백 퍼센트짜리가. 여러 가지 섞어가지고 기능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순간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왜? 아, 기능성을 인정을 받아야 하니까. 어, 그래서 백 퍼센트 원료, 어, 그러니까 막 호라산 밀 같은 거 막 그냥 원물이죠. 그냥. 에? 새싹보리, 그냥, 어, 보리를, 새싹, 새싹을 갈아낸 겁니다. 잎을 갈아내고 뿌리를 갈아내고 여주 그냥 갈아낸 겁니다. 여주 분말. 모링가 그냥 갈아낸 거예요. 백 퍼센트. 모링가 백 퍼센트. 어, 그런 상품을 판매한다 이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어, 천기누설, 엄지제왕, 나는 몸신이다 이런 분 등등에서 막 나왔어요. 다 알고 있는 제품이에요. 소비자가 다 알고 있는 제품을 나는 이것을 어떻게 표현만 하느냐, 이 부분에서 판매가 결정되는 겁니다. 그럼 이 부분을 어디에다 팔 것인가? 어, 무엇을 팔 것인가는, 아, 제 제품을 팔든 다른 제품을 팔든 여러분들은 이제 이걸 어디다 어떻게 판매를 할 것인가?
쿠팡이냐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물론 다 올리, 다 올리면 좋죠. 어, 시간이 많이 들어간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 건강식품은 자주 변해요. 변해. 한번 만들어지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어? 농작물이 막, 뭐, 이 수입이 되다가 멈출 수도 있고, 러시아 전쟁하면 저, 어, 러시아에서 들어오는 뭐 차가버섯이나 뭐 이런 것들은, 예, 또 수입이 좀, 아, 또 난항을 겪고, 어, 어, 제품이 다 떨어지면은, 아, 이게 또 가격 변동도 있고, 이래서 어떤 제품이 어떻게 움직일지 모른다 이겁니다. 공산품은 막 찍어내, 막 찍어내기 때문에 본사 위주의 대량 구입을 하지 않으면 답이 안 나오는 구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공산품을 판매할 수가 없는 겁니다. 건강식품은 아, 대기업도 못 뛰어들어요. 왜? 바로바로 바, 바뀌어야 하니까. 대기업에서 뛰어들려면은 이걸 십만 개, 백만 개를 찍어내야 하는데, 찍어내면은 이 시장이 끝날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못 뛰어드는 거예요. 여기서 못 뛰어들어요. <laughs> 이게 아니, 이게 목에서 삑사리가 좀 한번 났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새로운 시장, 아, 아, 그런, 새로운, 에, 숨, 숨, 다음 시간에 그 얘기 한번 해봐야겠네. 쿠팡에서 단 한 개만 물건을 팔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한 개가 팔렸을 때 그 쾌감, 그 맛을 봐야 합니다. 그것도 느끼지 못하고서나, 아, 그 관심 두고서나 상품 등록 아니라고 막 한 달간 막 두 달간 막, 아, 이 쇼를 하고 있다가, 아, 아, 그냥 문 닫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정든팜 영상으로 큰 틀을 먼저 그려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상세 페이지만 너무 매달려도 안 되고, 처음부터 그냥 아무 준비도 없이 그냥 마케팅에 막 광고비 쏟아붓는 것도 아, 아닙니다. 스며들어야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